내비 형님이에요. 오늘은 이제 이거를 뭘로 해볼까? 자, 소나타 LF 폰 타입. 폰 타입은 어떻게 알 수가 있죠? 폰 타입은 말이다. 여기 써있다, 이렇게. 써있어, 이렇게. 이것도 모르면은 난 놓고 기역자지. 여기 또 써놨습니다. 2014 스마트라고. 응? 이렇게. 응? 소나타. 2014 스마트 트립을 때려 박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때려 박아주면 돼요, 여기다가. 그래서 이제 여기 옆에를 사이드를 또 따주면 되고, 딸 때는 이거를 이렇게 핀셋이나 이런 걸로 제껴주세요. 제껴주세요. 이렇게. 제껴주세요. 이렇게 또 제껴주시고 또 제껴주세요. 이렇게 젖빠지지? 그래서 또 제껴주세요. 또 제껴주시고 짝짝 벌어지면 여기서 이제 여기에 이쪽 라인이 안 보이지? 라인이 안 보이는 거는 왜 안 보이냐? 스마트니까 라인이 안 나오잖아. 여기서 이제 또 여기서 이 검은 천을 벗기면은 빠지고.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보관해 놓고 이거를 내비 형님은 미리미리 뜯어놓고 해지. 왜냐면 이게 또 손님 온대 또 이거 언제 또 이거 집중으로 앉아있냐, 손님 거 다 뜯고 앉아있냐 언제, 그치? 응? 그러니까 빨리빨리 손님 거는 이제 빼놓은 건 처박아 놓고 또 바꿔치기 바꿔치기 하는 거지. 응. 사기인가 이게? 응? 사기냐 이게 혹시? 사기는 아닌데. 난 속도를 높이는 건데. 그러니까 주로 이제 손님 거 끼는 걸 대부분 끼는데, 이거는 어떨 때 이렇게 끼냐면 급하게 할 때, 이제 망가진 게 왔을 때, 망가진 게 왔을 때 바꿔치기 할 때, 멀쩡한 거 바꿔치기 하는 게 아니라 망가진 거 왔을 때, 어? 망가진 게 왔을 때 바꿔치기 할 때. CD는 죽어요. 소비자한테 미리 어필을 하는 거죠. 어필. 예. 어필을 해야지. 화질이 왜 이따구로 나올까? 화질이? 응? 좀 어두워 보이지? 이럴 때는 좀 밝아졌지? 좋네. 제가 지문이 묻으니까. 카메라 지문 자동으로 물린 거 클린 기능 없나? 자동으로? 밝게 해주고 자동으로 막 닦아주고 하는 거 없나? 와이퍼 하나서 찍찍 닦아주고 물 뿌려주고. 우리 아름다운 청년들이 이제 일을 할 때 이 아름다운 청년들이 이 트립 케이블 꼽을 줄 몰라요 하는 이 닭대가리들이 있는데, 어? 봐봐. 어때? 뚜껑 위에 있잖아. 하접. 하접이지. 하접.
독특한 차를 제외한 모든 트립은 하접이야, 하접. 자, 수평 맞추고 딱 맞지? 요거 이 라인이 삐딱하면 안 돼. 그러니까 이렇게 물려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물리면 어떻게 되겠어? 타버려. 이게 하나는 숫자를 담당하고 버튼을 담당하는 케이블인데 이게 이렇게 물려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물리면 어떻게 됐어? 이렇게 물리면 안 켜지거나 화면이 깨지거나 타버린다고. 우리 내비 형님 방송 보시는 우리 천재들은 뭐 그러지 않길 바란다. 그 먼지 이런 걸 제거하려고 굳이 애쓰지 마. 막 뿌면 이거 날아간다 이거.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이렇게 또 잠깐만. 대부분 폰토스 걸 많이 끼니까 내리고 올리고 1번 내리고 2번 올리고. 아이내비 뭐야? 내리고 내리고. 재현건 뭐야? 올리고 올리고. 응? 재현거 어떡한다? 올리고 올리고. 재현거는 재현 내비 7000 라이브. 아이나비 뭐야? 내리고 내리고. 폰토스 거 뭐야? 파인 거 뭐야? 내리고 올리고. 내리고 1번 올리, 1번 내려 2번 올려. 그거를 모르면은 안 된다. 외워라, 외워. 어렵지 않잖아. 군대에서도 그래. 뭐 아무것 따위 안 해오듯이, 어? 여러분 상관없는데 군생활이 피곤해지거든. 우리가 하는 이것도 마찬가지야. 우리가 하는 이것도. 이거 뭐 안 해오면 어때? 근데 볼 때마다 책 볼 거야, 여러분? 어? 아니잖아. 외워야지. 멍청하게 하면 어떻게 한다? 망가진다. 트립 업데이트 할 때는 필히 시동 걸고 합니다. 여기 이게 딩딩딩딩 거리잖아. 그러다 케이블 타이 체결하면 단단해져. 딱 체결하거나 여기 옆에 여기 옆에 야스를 간다면 여기다 본드 칠하는 거 봐. 이거 봐. 뭐 굳이 뭐 여기까지 뭐 너무 이 정도면 거의 결벽증인데, 이 정도면 거의 결벽증 환자지, 이 정도면은.
이 정도면 거의 결벽증이지. 마지막으로 여기다 이제 CD 메카는 이제 고정 위주지. 이거를 이게 솔직히 뭐 CD가 뭐 아유 솔직히 들으려고 하는 건 진짜 난센스고, 이만큼 공간이 벌어지는데 어떻게 CD가 이렇게 딱딱딱딱 들어가겠냐고. 들어가도 얼마 못 써. 왜냐면 메카를 이걸 강제로 쳐 올리잖아 이렇게. 그치? 쳐 올려주잖아. 원래 이게 맞는 건데 이게 어떻게 됐어? CD가 이게 이렇게 돼버려. 무리가 간다고. 그럼 이 메카가 빨리 망가져. 무리가 가겠지. 당분간은 되는데 와 CD 굳이 쓰겠어요 하는 이, 아유, 이런 할배 할머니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. 그래서 나는 그냥 USB로 내가 만들어 줄 테니까 뭐 10장까지 만들어 줄게요. 알려주고 그러지. 그리고 USB를 받아서 꼽아서 쓰면 더 좋다. 왜냐? 이게 CD는 안 뜨는데 텍스트 CD 있잖아. 그거 빼고는 MP3 빼고는 글자가 안 떠. 1, 2, 3, 4, 5로 나오는데 이걸 USB라면은 얘네들이 이제 정보를 데이터베이스를 갖다가 MP3로 변환하면서 딱 뜨는 거야. 그 제목하고 가수 이름이. CD가 기스가 나면 어떻게 된다? 버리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이제 한번 틀어보시겠다. 틀어보시겠다. 뭐 존댓말을 왜 안 하나요? 아유, 야야야. 니들 교수랑 나랑 동갑이야. 교수 니들한테 존댓말 하디? 또 갑질이냐? 또 갑질이냐? 어? 봐봐. 불 들어오지? 깜빡깜빡. 어? 무슨 눈가 깜빡깜빡 하듯이 졸려올 때. 불이 깜빡깜빡거리면 문제 없는데 깜빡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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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뭐가 잘못된 거야, 작업이. 파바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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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잘못된 거야. 그때는 키를 껐다가 켜준다. 바로? 아니, 좀 있다가 뺀 다음에 빼면은 전기가 쭉 물처럼 이게 물이 빠지면 쭉 빠져나가. 그 다음에 다시 켜는 겁니다. 이게 알려줘도 또 이게 못 알아듣는 사람들은 진짜 계속 봐. 포기하지 말고, 알았지? 포기는 뭐다 여러분? 배추 쳐셀 때나 하는 거야.
배추 빼나는 거지. 포기를 왜 하냐? 내비 형님 방송 보시는 분들은 포기하면 안 돼. 설명한 거 있지? 어? 뭐다? 하접점. 어? 하접? 어? 하접? 하접은 뭐다? 하접? 뚜껑 위에 있다. 그럼 하접이야. 밑에 기판이 오디오 쪽이. 트립은 무조건 하접이니까. 특이 차량 빼고는 다 하접이다. 낄 때 스마트는 스마트에 끼는 거야. 스마트 트립 봐봐, 여기 보면 써있지, 스마트 트립이라고. 근데 이거를 일반 트립 갖다가 꽂으면은 기계가 망가지거나 트립 망가지거나 센 놈이 이기는 겁니다. 뭐든지. 끝까지 저는 또 이 동네를 지켜야지. 끝났습니다. 예, 이상 내비 연구소고요. 예, 막말 뭐 너무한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난 여러분의 남편이나 여러분의 애인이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하고 파는 거지. LF SONATA BT 2014 스마트. 예. 좋아요. 그래서 또 낼름 파는 거야. 낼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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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는 거지. 예, 이상 내비 형님입니다. 14분 채우고 띈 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딱 껴놓으면은 어떻게 된다? 어떻게 된다? 이러면은 다음에 땜빵 할 때 good이요. 여기다가 또 똑같이 2014 LF. 망가졌네. 2014 LF 이렇게 써놓으면 된다.